기다림. 그날 자네는 그러하였지요. 다음에 보자고. 짧은 그 말 하나에 나는 마음을 걸었고, 그 말이 다짐이자 약속이라 믿었소. 허나 계절은 세 번이나 바뀌었고, 달은 수없이 차고 기울었건만 자네는 끝내 오지 않았소. 누군가 자네를 닮은 옷자락이 스치기라도 하면 한참을 돌아보며 어찌나 마음이 어수선하던지. 그대와 웃던 자리를 지나칠 때면 숨이 짧아지고 말은 목끝에서 자꾸만 멈추었소. 그 다음이 이 생이 아니었다면 차라리 그리 따뜻한 말로 나를 머물게 하진 말았어야 하오. 그대는 잊었을지라도 나는 아직 그 말 속에 살고 있소.